일단 여기를 둘 수가 없어요. 여기 두면 이곳에 나가니까요. 약간 당했죠. 아, 그래도 거기 왔네요.
다 막긴 막았는데요.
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를 왜 살았을까요? 여기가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 여기는 뭐 안 둬도 깔끔하게 살아있는데요. 근데 어차피 지금은 끝내기가 거의 이제 단순해져서 백이 그곳으로 온다고 해도 네, 다 뒀어요.
네. 생각보다 끝내기 할 것도 거의 없네요.
지금 끝내기 거기 하고요. 여기 가면 더 이상 큰 자리가 없습니다. 네, 장 끝내기만 남았죠.
마지막.
<laughs> 단수 치는 순간 걸립니다. <laughs>
네. 양단수를 당해서요.
네, 한 방에 끝납니다.
마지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받아야죠. 또 일로 받으면 큰일 나요. <laughs> 아이고.
너무 화가 나겠죠.
아이고, 포스코켐텍도 슬프고 변상일 선수도 슬프네요.
너무 순식간에.
<laughs>
네, 이창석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 변상일 선수는 많이